안녕하세요, Soogie입니다. 이번 영상은 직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힐러로 시작했지만 쌍검으로 직업 변경을 했는데요. 현재 직업 여론이 어떤지 그리고 스킬을 한번 살펴보고 장단점 및 직업 추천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양손검입니다. 준수한 기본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직 시 기절 추가 피해 및 적중이 추가되네요. 아무래도 피브이가 좋은 근접 딜러들이 있다 보니 아직 많이 보이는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양손검은 여섯 가지의 공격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기절 유발, 기절 추가 피해 등 기절에 특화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버프는 피해량 및 추노를 위한 순간이속, 피브이피에 좋은 불사 버프가 있네요. 패시브 역시 기절 추가 피해가 보이네요. 전체적으로 준수한 스탯과 여섯 가지의 공격 스킬, 그리고 기절 유발 및 추가 피해로 씨씨기 및 순간 화력이 좋아 피브이피에 특화되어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창입니다. 현재 랭킹에도 많이 보이고 근딜 투탑으로 단검과 나란히 하고 있는데요. 힘 및 기본 피해가 높고 전직 시 범위 피해 및 속박 적중이 추가되네요. 창은 여섯 가지의 공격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속박 및 범위기 그리고 당겨짐으로 다인전에 효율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버프는 피해 감소 및 기본 피해 증가에 집중되어 있으며 집결과 포효는 파티 버프로 버퍼 능력도 좋습니다. 패시브는 공격 쪽에 특화되어 있어서 관통, 반각, 피증, 추가 피해 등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높은 기본 스탯과 높은 기본 피해량, 근접 딜러 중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스킬의 기본 계수가 높다고 하여 최근 많은 분들이 창으로 변경을 하셨는데요. 파티 시너지도 좋아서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직업으로 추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손검입니다. 딜 관련 스탯은 낮지만 메인 탱커로서 방어에 특화되어 있는데요. 근접 직업군 중 가장 안 보이는 직업 같습니다. 한손검의 공격 스킬은 네 가지, 그리고 도발 스킬이 있습니다. 스킬이 다소 부실한 느낌이 조금 있네요. 버프 스킬은 세 가지입니다. 전부 방어 관련이며 전설 스킬의 효율도 썩 좋지는 않습니다. 패시브 스킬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부분 방어 관련이며 추가 피해 스킬인 응징과 파열이 있어서 조금이나마 패시브에서 딜을 보충했네요.
아직까진 탱커의 의미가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탱커가 필요한 컨텐츠도 없고 스킬 구성도 많이 아쉬워서 개인 능력, 파티 능력 모두 상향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추후 컨텐츠나 사냥터 상황 그리고 밸런스 패치에 따라 입지가 바뀌겠지만 다른 근접 직업에 비해서 많이 아쉬운 직업이네요. 다음은 쌍검입니다. 체력이 높고 스탯도 준수합니다. 전직 시 일반 공격 추가 피해 및 효과 적중이 추가되네요. 쌍검은 다섯 가지의 공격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강화 효과 해제 및 치유 디버프가 있습니다. 전설 공격 스킬의 쿨이 십오 초로 매우 짧은 편입니다. 버프 스킬은 네 가지로 적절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패시브는 회피 및 피해 관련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유일한 흡혈 스킬인 착취까지 더해져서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체력과 회피 능력 및 피해 관련 스킬들 그리고 피흡으로 인한 유지력까지 균형이 잘 잡혀있다고 보여집니다. 무난하게 하기 좋다고 느껴지네요. 유일한 민첩 직업군 활입니다. 민첩 직업군이 활밖에 없다 보니 직업 변경에서 가장 손해보는 직업인데요. 현재 낮은 스킬 개수 때문에 인식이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활의 공격 스킬은 일곱 가지로 쿨 타임도 짧아 사이클을 굴리기에 좋아 보입니다. 여섯 개의 버프 스킬이 있으며 그중 피해 관련 버프가 다섯 개로 버프 구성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패시브 역시 무기 피해 및 추가 피해에 많은 공격 스킬을 안정적으로 굴리기 위한 마나 회복 스킬까지 구성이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요. 스킬 구성은 상당히 좋은데 스킬 개수가 낮아 동스펙 대비 같은 스킬을 사용하는 단검보다 한참 떨어지는 딜링을 보여주어 많은 분들이 다른 직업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틀은 잘 짜여져 있는 직업이라 앞으로 지켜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단검입니다. 현재 창과 함께 일 티어에 위치해 있는데요. 전직 시 치명타 및 기술 피해 증폭이 추가됩니다. 단검의 공격 스킬은 일곱 가지입니다. 중독, 침묵, 속박 등 다양한 스킬이 있으며 피해량이 높고 초반 스킬의 쿨 타임이 짧습니다. 버프 스킬은 네 가지로 피해 및 상시 이속 증가가 있습니다. 패시브 스킬에는 추가 피해 스킬이 세 가지가 있으며 치명타 및 회피 능력을 더욱 올려주었네요. 랭킹 상위권에도 창과 함께 많이 보이며 스킬 개수가 높아 강력한 딜링을 보여주는데요. 일곱 가지의 공격 스킬과 각종 추가 피해 패시브, 전직 추가 스탯인 치명타 및 치명타 피해 등 메인 딜러로 자리매김할 것 같네요.
지팡이입니다. 범위 피해에 특화되어 있으며 전직 시 범위 피해 및 쿨 타임 감소가 추가되네요. 지팡이의 공격 스킬은 여덟 가지입니다. 가장 많은 공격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후반부 스킬엔 범위 스킬이 자리하고 있고 범위 기절과 단일 빙결 등 씨씨기도 보이네요. 버프 스킬은 네 가지로 피해 및 시전속도, 정신력 회복 스킬이 있네요. 패시브는 정신력 피해, 쿨 타임 감소 등이 있고 구성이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강력한 범위기가 많지만 고레벨 사냥터에 도달할수록 효율이 떨어질지 그리고 그 과정 또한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 추후 대규모 쟁이 생긴다면 범위딜 및 기절 스킬로 괜찮은 존재감을 뿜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법봉입니다. 유일한 supporting 직업으로 그만큼 데미지 및 개인 사냥 능력이 떨어지며 최근 이탈자가 굉장히 많은 직업입니다. 마법봉의 공격 스킬은 세 가지입니다. 공격 스킬 대신 소환 및 힐 스킬들이 있습니다. 각종 피해 관련 버프와 회복 및 피해 감소 저항 등 확실히 버퍼 능력은 좋네요. 패시브 역시 회복 관련 패시브가 많습니다. 사냥 지속 능력 때문에 힐러로 시작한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요. 힐 스킬이 자동 시전이 불가하여 유일한 이점인 자동 사냥 유지력이 기대 이하이고 낮은 무기 공격력과 부족한 스킬 등 사냥 능력이 많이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각 직업 스킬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근접 직업들이 원거리 직업보다 강력하다는 여론이고 같은 스킬을 사용해도 개수가 달라 헌터 직업군의 경우 딜 차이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끌리는 직업이 가장 좋겠지만 창과 단검을 현재 가장 추천하고 있습니다. 가장 비추하는 직업은 한손검 그리고 마법봉이 되겠네요. 피브이피에 더욱 힘을 주고 싶으시다면 양손검을 추천드립니다. 추후 밸런스 패치도 할 수 있으니 결국 가장 끌리는 직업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